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신약성경 이백팔십이 페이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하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으리라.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는 그리스도요 다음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다 같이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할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아멘. 부활신앙으로 무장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일반 종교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인간이 만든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을 때부터 존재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내가 누구인지 말씀하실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원래부터 존재하고 있다. 나는 그 시작이 언제인지 너희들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그 이전부터 원래부터 나는 스스로 존재하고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피조된 인간이 처음으로 눈을 딱 떴을 때 제일 먼저 보이는 존재는 하나님 외에는 없었습니다. 하나님밖에 안 보였어요. 다른 신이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종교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된 신, 신이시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피조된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경배하는 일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마치 우리가 밥을 먹듯이 잠을 자듯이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창조하신 이 만물을 바라보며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만큼 얼마나 자연스러운 일이 또 있겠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종교를 인정하지 않으니 모든 종교는 다 똑같다느니 이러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은 유일신이신 하나님을 부정하는 일이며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하게 하는 매우 악한 죄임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이 바로 그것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탄의 미혹을 받아 다른 신을 섬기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제일 싫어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제일 계명으로 주신 것입니다. 진정으로 세상의 종교가 종교라는 틀 안으로 들어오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예수님을 통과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통과하지 않은 모든 종교는 종교 비슷한 것일 수는 있어도 참된 종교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만이 참된 종교의 문이시요 구원의 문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통과하지 않은 종교는 다 불법입니다. 고상해 보이고 깨달음 있는 것 같고 뭐 신비적인 체험을 한다 할지라도 아직까지 종교의 문턱에도 들어오지 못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다른 신이 현격하게 구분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창조의 능력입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신도 창조의 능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신도 없는 것을 있게 못하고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실 수 있는 전능자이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의 권능으로, 그 입의 권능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러한 각도에서 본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또 다른 창조였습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었을 때, 이제는 더 이상 불가능하다고 생각되었을 때 놀라운 창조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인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이르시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 어떤 종교도 부활에 대해 말하지 않습니다. 아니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영역 밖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종교는 다 누가 만들었다고요? 사람이 만들었어요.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부활의 영역은 감히 상상할 수가 없는 겁니다. 감히 부활을 논할 만한 능력조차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창조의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부활은 너무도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죽음으로 끝낼 것 같으면 뭐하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겠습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음 뒤에 생명의 역사, 부활의 역사를 이미 계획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믿는데 부활은 못 믿겠다. 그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데 어떻게 부활을 못, 못 믿습니까? 창조를 믿을 정도면 부활은 당연히 믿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도 죽으시기 전에 아주 당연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 입장에서는 너무나 부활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이걸 믿기만 하면 그 사람에게는 부활의 생명, 영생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을 가졌냐가 중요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믿는 사람만이 제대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것인 줄 믿습니다. 부활이 확실히 믿어져야 겁없이 복음을 전하게 되고 부활이 확실히 믿어져야 겁없이 순교의 자리까지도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마지막 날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 부활에 동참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거부한 사람은 부활의 영광을 누리지 못합니다. 불신자도 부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위해서 부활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이란 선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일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 일만큼 착하고 선한 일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영생으로 옮겨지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과거 완료입니다. 예수님 믿음과 동시에 우리는 즉시로 영생을 얻었습니다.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아멘. 무언가를 해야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믿을 때 그 즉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이 땅의 것에 집착하고 욕심부리는 사람은 부활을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뜻대로 살고 자기 마음대로 죄짓고 살면서 부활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은 거짓된 믿음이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말씀합니다.
구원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구원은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구원에 도달할 때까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은 생명이고 불순종은 죽음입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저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처럼 네가 먹는 날에 반드시 죽으리라, 불순종하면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한 것을 스스로가 어기는 것이기 때문에 영생을 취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이미 구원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구원에 이른 것은 아닙니다. 이 두 가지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구원에 이른 것은 아닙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힘쓰고 애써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순종하십시오. 마지막 날에 심판하시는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만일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처럼 불쌍한 종교도 없습니다. 기독교의 창시자라는 사람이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죽음으로 끝났는데 그 종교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예수님도 죽으셨습니다. 우리도 죽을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처럼 살다가 죽읍시다. 이것 말고 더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예수님 믿고 살면서도 부활을 믿고 살면서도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뿐이다 하는 사람은 그 성경 말씀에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부활신앙으로 무장하였기 때문에 극심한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비굴하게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죽음 뒤에 부활이 있음을 확신하기 때문에 구차하게 변명하거나 거짓말하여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신앙은 반드시 삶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속으로만 믿으면 된다는 사람들 있는데 거짓말입니다. 겉으로 죄를 지어도 겉으로 우상숭배해도 속으로만 믿으면, 믿음의 중심만 잃지 않으면 된다고요? 전부 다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어떻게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을 인정해 줄 수 있습니까? 그러면 주를 위해 순교한 사람들은 바보 멍충입니까? 마음과 입이 따로 노는 신앙이 무슨 신앙입니까? 바리새인들의 신앙이 그러했습니다. 바리새인 같은 외식주의자에 불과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구원은 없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이천 년 기독교 역사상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전부 다 이 땅에서 살되 구차히 살지 않았습니다. 자기 목숨만을 위해 살지 않았습니다. 자기 먹고 살 궁리만 하지 않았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말씀합니다. 부활신앙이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의와 교회를 위해 살지 아니하고 자기 먹고 살 궁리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이 무슨 부활신앙 가진 사람입니까? 무엇으로 그 신앙을 증명해 보일 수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나중에 영생 얻을 수 있겠습니까? 죽을 때 죽더라도 일평생 십자가 사랑을 실천하며 피 묻은 복음을 전하다 죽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진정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이 그 사람의 삶과 그 사람의 행위를 통해서 그 사람의 영생이 있음을 입증하게 되는 거죠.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도 바울 당시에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라 적어도 오백 명 이상이 예수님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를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십이 절 함께 읽으실까요? 십이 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너희 중에서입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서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부활을 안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심각한 문제이죠. 하나님의 존재는 믿는지 모르지만 부활이 안 믿어진다면 영생이 없는 거예요. 구원 못 받은 겁니다. 제대로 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아직까지 예수님을 경험한 일이 없거나 그냥 머리로만 그런가 보다 하는 정도에 불과한 것이죠. 그런 상태에서 뭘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부활신앙이 없으면 주를 위해 헌신할 수 없습니다. 부활신앙이 없으면 희생할 수 없고 부활신앙이 없으면 순교할 수 없습니다. 죽는 거 앞에 벌벌 떨려 죽겠는데 뭘 하겠습니까? 돈 앞에서 벌벌 떨고 있는데 뭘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바울은 십삼 절 십구 절까지 해서 만일 부활이 없다면 이러이러할 것이라고 변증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복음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부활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죽은 뒤에 다시 살아날 일이 없을 것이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뿐일 것이다. 그렇다면 주를 위해 헌신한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수고는 다 무용지물이 되는 것이고 주를 위해 피 흘려 순교한 사람은 자아도취적인 광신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 절부터는 부활이 매우 확실한 것임을 말씀합니다. 나무에 열매 하나가 생기면 줄줄이 그 다음에 열매가 생길 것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말은 그 다음에 부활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때가 언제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마지막 때, 마지막 심판 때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그리고 삼십오 절부터는 우리 몸의 부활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의 영혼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도 부활하게 되는데 그 몸은 지금의 몸과는 완전히 다른 하늘에 속한 영광스러운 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 사십구 절 읽으실까요? 사십팔, 사십구 절 시작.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우리의 몸이 부활할 때 점진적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것이 아니라 순식간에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살기에 적당한 썩지 않는 영원한 육체를 입게 될 것을 오십 절부터 마지막까지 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새로운 몸을 입고 나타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을 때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가 잡아온 생선과 떡으로 요리를 해주셨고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하면 생선 한 토막을 잡수셨습니다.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은 갑자기 자들이 모여있는 그 공간에 물적인 공간을 관통하여 들어오셨습니다. 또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에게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이뤄볼 때 우리가 장차 입게 될 부활의 육체는 손으로 만져지고 눈으로 볼 수 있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육체이지만 지금의 육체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썩지 않는 하늘의 영광이 반영된 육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론은 이것입니다. 오십팔 절 다 함께 읽으실까요? 오십팔 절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부활의 증인, 부활을 확신한 사람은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까지 칠 것 같으면 주님을 위해서 주님 나를 충성할 이유가 뭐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나 확실하다는 거죠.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부활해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우리가 수고한 모든 것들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을 소망하며 이 땅의 것에만 욕심부리며 살는 사람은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손해볼 것 같고 또 어려움 생길 것 같고 희생할 일이 생기면 금방 도망가는 사람, 부활신앙 없는 사람이고 영생이 없는 사람이고 구원 못 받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그 어떤 손해와 어려움과 죽음 앞에서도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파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부활신앙 가진 사람이요 영생을 소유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모쪼록 모두가 부활신앙으로 무장하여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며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